다크나이트란 무엇인가요? 스스로를 악이라 칭하면서 뒤에서 정의로운 행동을 하는 이른바 뒷세계 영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포켓몬 고에서는 아니지만 다크 히어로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준 포켓몬을 하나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다크라이입니다. 다크라이는 신호지방에 등장한 단일 악타입 환상의 포켓몬이며 컨셉이나 전용 기술의 효과에서 알 수 있듯이 상대에게 악몽을 선사하는 포켓몬이지만 극장판에서만큼은 디아루가와 펄기아도 무력화시키면서까지 마을을 지킨 진정한 순정남 아니 순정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크라이의 능력치는 이러하며 공격력 하나는 악타입 내에서 일 위를 할 정도로 매우 높은 수치를 가진 포켓몬입니다. 다크라이가 배우는 기술들은 이러하며 주로 해당 기술 배치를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크라이에 대해 평가해보자면 과거 악타입 최강자였지만 현재는 전성기가 많이 쇠퇴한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크라이의 경우 등장한 당시의 높은 공격력과 우수한 기술 구성으로 레이드에서 악타입 최강자로 군림했으며 배틀리그의 경우 내구 탓에 좀 마이너하긴 했지만 그래도 조커픽 정도의 가치를 지닌 포켓몬이었습니다. 하지만 레이드의 경우 이벨타르와 더 효율적인 기술들을 배우며 떡상한 삼삼드레와 여기에 마기라스가 새로운 기술과 메가진화까지 얹어서 떡상을 무슨 안드로메다 부럽지 않을 수준으로 받아버리면서 다크라이의 입지가 점점 좁아지고 있으며 배틀리그 또한 조커픽으로서의 한계가 명백했으며 위에 이벨타르와 삼삼드레가 배틀리그의 메이저 픽으로 오를 정도로 떡상했기에 배틀리그에선 실업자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배틀리그의 입지를 의식한 건지 이벤트 성특전기로 오물폭탄을 받기는 했습니다만 그렇게 가치있는 기술은 아니라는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나락의 길을 막아줄 순 없었습니다. 현재 데이터 상으로는 다크홀이 존재하기는 하지만 무슨 천장에 처박아둬서 잊어버린 참치캔마냥 나올 기색이 없기에 아직도 다크라이가 떡상할지 말지는 거대한 미지수로 남아있습니다. 극장판으로 접한 사람들의 가슴에 불을 지펴줬던 것과는 다르게 이곳에선 점차 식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다크라이. 제가 아무래도 사 세대 좋아하는 틀딱이다 보니 다크라이가 다시 한번 부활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